반갑습니다, 주님들. 자, 일본에서 건너온 우리 주님들을 도움드릴 봉선장입니다. 자, 요로시코 오네가시마스. 자, HLB 지금 답답하시겠, 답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은 버티면서 뭡니까? 오월을 바라봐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월에 일단은 재신청을 할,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를 기다려야 된다 말씀드렸고, 자, 그러면서 뭡니까? 이 대선 정책과 대선 공약, 그리고 이 관세 한미 협정 협상에 대해서 이제 협상에 대해서 우리는 이거를 좀 더 빠르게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 자, 말씀드렸어요. 자, 이슈 나온 거 일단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HLB <clears throat> 책임 경영 강화 나선 이제 진양호 회장의 이제 계열사 지분 추가 매수. 자, HLB 올해 합격할까? 항서제약 발모 리보세라닙은 미국약. 자, HLB 제약 국내 첫 필름형 피디알엔 출시, 흡수 효율 극대화. 자, 일단 책임 경영에 나선 또 이 저번과 같이 지금 진양호 회장이 추가적으로 이제 지분 매수, 예, 일단 에이치엘비나 이제 같은 그룹주에 있는 이노베이션이나 제넥스를 추가 매입하면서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지, 예, 차트가 이제 무너지지 않게 좀 더 이제 계속 이제 버틸 수 있게 이제 책임 경영을 한다, 버틴다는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지금 이제 이거보다는 좀 더 흥미로운 이슈를 갖고 온 게, 자, 그러니까 국내 첫 필름형 피디알엔 출시, 흡수 효율 극대화. 자, 피디알엔 다이렉트. 자, 피디알엔이 뭐냐? 연어에서 추출한, 예, 성분인데, 이거를 이제 구강용 필름으로 이제 먹는 약으로 구강용으로 해서 이제 만들었다. 이 이 피디알엔이 지금 해외 전체적으로 국내에서 핫합니다. 특히나 이제 뭐 안약이나 이제 눈에 안약이나 이제 뭡니까 이제 주사, 예, 성형외과에서 이 재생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하더라고요. 많이들 이제 나온다 하더라고. 저는 처음 봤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 준비한 게, 자, 이게 뭐냐, 피디알엔. 이제 연어의 생식세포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건데, 이게 사람과 인간과 가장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뭡니까, 각막, 결막 이런 눈의 치료나 피부 재생, 그리고 뭐 노화 방지, 예. 노화 방지 다들 좋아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조직 재생, 피부 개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사, 성형외과에서도 많이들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화장품, 예, 화장품에도 이제 그만큼 이제 많이들 사용하겠죠. 피부 재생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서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 수익 이 매출이 잘 나올지 기대를 해보는 거고, 일단 다음 이슈 빠르게 보면은, 자, 에이, 에프디에이 삼수생. 자, 과연 올해 합격할까? 자, 지금 여기 나온 게 진양호 회장이 이제 승인 실패 이후 미중 갈등 영향 일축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크게 상관없다고 여기서 이제 진양호 회장이 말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리고 HLB 리보세라닙은 공식적으로 중국 아닌 미국 약이라고 이제 올해 반드시 허가를 받겠다, 이런 이제 포부를 말한 거고, 지금 이제 세 번째 도전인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다음 달에 재신청하고 칠월에 최종 허가를 받아야겠다. 이 일단 클래스 원으로 지금 이게 재심사 할 때 클래스 원이냐, 제가 말씀드렸죠. 클래스 원이냐 투냐 이거 따라서 이게 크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개월 육 개월 이게 걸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게 그러면서 지금 또 다음 내용이가 정치적 정치적 얘기가 아니라고 말하는 게, 지금 일단은 이제 리보세라닙이 미국에 있는 엘레바 자회사인 거기에 <clears throat> 소유권 판매가 판매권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미국 약이라고 언급하는 겁니다. 자, 일단 그러면 차트 볼게요. 일단 뭐 최근에 다시 한번 눌렸지만 결국에는 지금 회복을 하면서 지금 뭡니까? 일단 지수도 뭡니까? 안정화되고 있고, 지수가 이제 크게 밀리진 않을 거다. 웬만해서. 예, 지금 관세 영향은 이제 벗어났다고, 벗어나고 있다, 거의 절반 이상 벗어났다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박스권을 다시 회복해 주면서 이 라인만, 음, 이 라인만 유지해 준다면은 이제 여기서 이 사월을 보내고, 사월을 보내면서 지금 오월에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가 빠르게 아니면은 천천히 회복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사이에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느냐, 이 관세와 대선 정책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저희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대응을 도움드리고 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수급이 금방 들어왔다가 금방 빠지기 때문에 이제 단타나 소액으로 단타나 단기, 단기를 하더라도 뭡니까? 이 거래에서 못해도 오 거래일 안에 일주일 안에 쇼부를 봐야 돼요. 왜냐, 관세 협상이나 이런 대선 정책주는 빠르게 먹고 빠르게 빠져야 돼요. 왜냐, 지금 확정된 게 없고, 어, 확정된 게 없고 어느 정도 수익률이 십 퍼센트만 넘어가면은 먹고 나오면서 부분 매도를 하면서 나오면서 빠져나와야 된다. 자, 그거를 여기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키워드가 보이시나요? 오늘 같은 경우 키워드가 다 뭡니까? 이재명. 자, 대선 정책 관련주입니다. 지금 거의 다 보면은 다 그렇잖아요. 에스티오도 그렇고. 지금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지금 이 시기에 뭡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한 백만 원씩만, 백만 원씩만 해가지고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수익 나와요. 예, 이렇게만 나와도 다섯 개를 들어갔다. 그래도 뭐 일주일에 오십에서 백은 수익을 볼 수가 있다. 그거를 여기서 도움 드리고 있는데, 자, 어떻게 공략할지 도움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럼 먼저 트럼프 수혜주. 자, 보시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 누구나 다 아십니다. 조선업, 엘엔지, 알래스카, 이게 어차피 알래스카 천연가스 사업이죠. 관련주와 그 다음에 원자력, 이게 추후 에너지인데, 자, 원자력은 좀 더 이제 후발주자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말씀드렸고, 이거에 대해서가 메인이 이쪽에 쏠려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솔직히 관련업, 이제 관련 종목들 검색만 하면 대략적으로 다 나와요. 뭐 조선업이든 엘엔지, 천연가스든 가스철강, 탄소분지, 원자력 다 나옵니다. 관련 종목들. 근데 지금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게 왜 계속 갈 수밖에 없냐?
자, 주기적으로 지금 대선과 뭡니까? 이 협상, 한미 협상에 대해서 이게 지금 이게 메인이다. 지금 현재 사월 오월이, 사월 오월 달이. 자, 그것에 대해서 이슈가 계속 나오죠. 자, 뭡니까? 지금 관세, 조선 엘엔지 패키지 딜 펼치듯 제가 이미 세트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트라고. 이거는 세트, 세트. 무조건 그냥 런치 세트든 몬, 맥모닝 세트든, 에? 어? 세트라고, 세트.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주기적으로 뭡니까? 아직 결정된 거 없는데 이슈가 뭐라고 반복된다고. 예, 이슈가 반복돼서 계속 나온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야, 그러면서 또 뭡니까? 미국에서 한국 우선 협상국 지정. 지금 뭐 알래스카 엘엔지 뜨거운 감자. 자, 봅니까? 여기서 지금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왔다. 그만큼 협상을 하는 데에 대해서 시간이 걸리겠지만 계속 이슈가 반복되면서 이게 어쨌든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세 가지가 계속 나오 언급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엘엔지 큰장 산다. K조선 지금 빅쓰리. 제가 이 조선 사업을 괜히 말하는 게 아니죠. 예, 이거는 다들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뭐라고 했습니까? 길게 보시면서 지금 다시 뭡니까? 이 차, 이 차 뭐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왔으니까, 예, 탑승하셔 모아가라 말씀드린 거예요. 두산 에너비와 똑같이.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또 뭐 있습니까? 오늘 또 나온 게 이게 이유, 이유입니다. 지금 중국과 관세 전쟁을 하면서 뭡니까? 여기에 지금 선, 중국 선박 선사에다가 수수료, 예, 이제 지금 돈을 또 때려 박는 거죠. 거기서 반사이익 나오는 거 에이치엠엠 요런 걸 메모해 놓으시면 되는 거다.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 한국 에스오에스 곧 대바퀴에 온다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조선과 이 엘엔지 천연 알래스카 사업이랑 그런 이 알래스카랑 같이 연결된 기술주들, 기자재들 이런 거를 절 세트기 때문에 무조건 checking하셔라. 예, 그러면서 모아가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우리 주님들이 얼마나 이, 이런 이슈 혼돈 속에서 지금 메인 종목들은 좀 길게 보면서 메인 종목들 이 조선이랑 같이 길게 보면서 우량주들, 대형주들은 길게 보면서 이런 이제 대선이나 이렇게 짧게, 예, 움직이는 것들은 소액으로 분산 투자, 제가 말씀드렸죠. 분산 투자 이렇게 단타들 이렇게 단기 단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전략도 체크해 놓으라고 말씀드렸고, 또 게다가 뭐였습니까? 오늘 오늘 뭐가 움직였나요? 제가 어제 시외에서 움직였던 거 뭡니까? 알래스카 가스철강 관련주들 지금 다 올랐다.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게 뭡니까? 진작에 언제? 삼월 이십팔일 날, 예? 삼월 이십팔일 날 보이시죠? 삼월 이십팔일이랑 지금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이거와 비교를 해보시면은, 자, 요 다섯 종목에서, 아, 몇 종목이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일곱 종목에서 아무거나 잡았어도, 아무거나 잡았어도 수익이다. 예?
자, 이렇게 떠먹여 주고 있다. 우리 주주님들한테 어떻게 여기 종목들이 이렇게 섹터 워낙 흐름이 빠르게 바뀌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다. 이런 것들, 트럼프 수혜주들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당연히 말씀드리지만 승인 요청을 받으시는 거는 문자를 꼭 남기셔야지만 이제 승인 요청해드린다. 자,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 문자 남겨주시면은 뭐, 뭐 <clears throat> 여기 바로 입장할 수 있는 승인 링크를 보내드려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영상 보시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하시고 지금부터 다시 뭐 들어간다? 대선 관련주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바로 어디에? 여기에 승인할 수 있게 바로 승인 요청 입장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 대선 관련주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하시고, 많이 바쁘신 분들은 캡처, 예, 캡처 하실 줄 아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치 테마 대선 관련주 제가 뭐라 했습니까? 매수 타이밍 잡는 거. 자, 요거 소액으로 리스크가 있으니까 소액으로 분산 투자 계속 돌고 돈다. 반복적 정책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누구든 뭐 김문수 관련주든 이재명 관련주든, 근데 지금 일단 이재명이 엄청나게 핫하죠. 예, 계속 뭐 이러 여기 저기 정책에서 이슈가 나오는데, 자, 매수 타점 이슈 확인들이나 이런 거. 자, 본매 뭐라 했습니까? 올라간 종목들도 다시 재언급되거나 다시 이슈화 될 거, 될 거기 때문에 기회가 또 오니까 이거 잡으라 했죠. 어떤 게 올라갔냐? 예, 누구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뭐가 올라갔냐? 자, 보시면은, 자, 형지. 자, 형지 분명히 쭉 갔습니다. 근데 이게 빡 빠지지만 여기서 지금 딱 멈춰줬죠. 지금 여기서 크게 빠지지 않고 머물러 준다. 여기 밑꼬리를 달고 있다는 거는 소액으로 여기 다 들어가서, 예, 들어갈 수 있다. 지금 또 이게 권리락으로 올라갔지만 이제 형지 글로벌 이것도 제가 뭐라 했습니까? 같이 연상을 쭉쭉 갔지만 여기서 버텨줬을 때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와준다. 지금 일단 대선에서 제일 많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이제 이재명 쪽으로 종목들이 많고 여기서 관련 테마주들이 제일 많이 엮였고 하면서 우리가 같이 또 잡아야 되는 게 뭐냐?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 여야 공통 정책주, 정책주를 제가 이렇게 딱 정리해왔어요. 예, 봉선장이, 예, 주님들. 자, 이런 것들을 누구나 다 알 수가 있지만 이런 계속 섹터가 빠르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저출산 관련주. 자, 저출산 관련주 꿈비 지금 경고 상태죠. 이게 문제가 지금 이렇게 버티다가 다시 한번 반등 올 수 있다. 수급 들어온 게 빠진 게 아니에요. 여기서 한번 차익 실현 나왔지만 지금 버텨주고 있다. 이런 것들을 노리는 겁니다. 이런 게 뭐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 이런 것들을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우리 주주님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지금 일단 뭐 오늘 대선 뭐 새로운 거 뭐 사 점 오 일째 나왔는데 지금 또 핫한 게 뭡니까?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뭡니까? 퓨리오사. 퓨리오사가 이것 때문에 오늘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관련 애들이. 그것도 뭐가 있었냐?
자, 다른 거 잡기 힘들었어도 토마토 시스템. 자, 이것도 지금 지, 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토마토 시스템 일요일날 이제 일요일날 말씀드렸다. 원래 전에도 울고 먹고 나왔었지만 저희가 지금 뭡니까? 여기 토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퓨리오사 지분 보유. 자, 이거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다. 여기서 뭡니까? 여기 있던 것들 다 올라갔죠. 예, 다 올라간 거를 일요일날, 일요일날 이미 다 이제 그 전부터, 저번 주부터 언급을 해드렸다. 자, 이렇게 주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실시간으로 시간 되실 때 타이밍 탑승시켜 드릴 때 잡으면 된다. 매수 타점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에 또 뭡니까? 지금 한동훈까지도 같이 엮여서 원래 이제 이재명과 한동훈이 이제 저출산도 같이 엮이고 좀 많이 이제 같이 엮입니다. 정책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 주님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체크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또 뭐 한덕수 대행이 이제 어떻게 또 움직일지 또 봐야 되지만 지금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다 도움을 드리고 있다. 워낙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주님 영상에는 절대 못 녹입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예, 녹일 수가 없어요. 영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제가 또 뭐라 했습니까? 야, 자, 이재명 정책주 요약을 해놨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거를 어떻게 주주님들이 본업을 하면서 따라갈 수 없다. 예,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단은 내용들을 뭐가 있는지 다 지금 정리해 놓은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편하게 관련 키워드를 검색만 하면 다 나오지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도움을 드릴 수밖에 없다. 실시간으로. 왜냐, 지금 말씀드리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일정이 빡빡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매수 매도, 자, 매도 타점도 이런 것도 놓치면은 무조건 물립니다. 물리고 손실률이 높, 손실률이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하지 말고 이것만 지키면은, 이것만 지키면은 우리 주주님들도 초보자 주린이도 에, 할 수가 있다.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대신에 대응 전략에 뭐 실시간으로 좀 더 빠르게 돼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어렵다면은 여기 오시면 된다. 말씀을 드린 대로 대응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조기 대선 일정이 빡빡합니다. 지금 이제 파면 탄핵 후, 예, 파면으로 탄핵하고 나서 지금 육십 일 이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육십 일 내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일, 전 대선 기간보다 전 이제 이십, 이십 대 이제 대선보다 이때보다 더 지금 빡빡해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이 사월, 오월을 빠르게 뽑아 먹어야 된다. 예? 뽑아 먹을 수 있다. 뽑아 먹으라고. 제가 그걸 도움 드리는 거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특정 정치인 인기가 정점일 때, 자, 인기가 제일 정점인 거 어쨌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제일 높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 인기가 이제 어쨌든 지금 실시간으로 이슈들이 나오듯이 지금 이제 김문수와 누굽니까? 이제 이재명 그리고 이 한동훈 이런 정책 공약이 이제 정책 공약이 많은 이런 이제 이런 이슈들을 여기를 같이 겨-, 교집합이나 이런 것들을 노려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거고, 지금 이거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clears throat> 노리는 공략법 요거대로만 따라만 오셔라. 자, 뭐 여러 개의 지금 정치인 관련주에서 수익을 본 것도 있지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자, 저번 주 금요일에 제가 이제 일단 이제 이재명 관련주에서 원래 뭐가 있었습니까? 이제 지역 화폐, 화폐 관련주가 있었는데 그거 일단은 많이 올랐었죠. 올랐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에스티오 이제 가, 가상화폐 관련주까지 정책으로 갈 수 있는 것들을 엮어서 여기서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다. 자, 그리고 나서 갤럭시 아모니티가 오늘 올랐다 빠졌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다. 지금 이게 보시면은 자, 제가 분명히 저번 주 금요일날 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이 날짜에. 자, 뭡니까? 이제 팔천 원대에서 드렸죠. 자, 여기 보신 것처럼 금요일날 이때 팔천 원대에 드렸다. 이때. 예. 이 라인에서 여기서, 여기서 드려가지고 팔천삼백 원대 드려서 바로 이틀 만에, 이 거래일 만에 뭡니까? 이 거래일 만에 어떻게 지금 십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따라오시면은 대선 정책 테마주들을 탑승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로봇 관련주들 많이 갔잖아요. 그 중에서 많이 갔던 거 뭐가 있습니까? 로보 로보. 자, 분명히 이게 어제 드린 겁니다. 어제 보이십니까? 이게 어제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영인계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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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말씀드렸죠. 사월 십사일. 자, 어제 많이 올랐는데 분명히 체크해드리면서 올라갔고 한 번에 끝나, 이슈되면 끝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추천드려서 못 잡으신 분들 어제 추천드린 거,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상승이 쭉 나와줬죠. 예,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으니까 우리 주님들한테 상한가까지 갔다가 찍고 내려온 거 수익률이 나왔다. 자, 이거랑 같이 또 아침에 드린 게 뭐냐, 한국 피아이엠. 자, 한국 피아이엠 이것도 상한가, 예, 상한가. 상한가를 찍었다. 아침에 드렸던 게 여기서 뭡니까? 로봇이 한 다음에 얘네가 끌어줄 것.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짧게 단기와, 예, 단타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뭡니까? 못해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 근데 여기에 목숨을 제가 말씀드렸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백에서 이백 정도만 이런 거를 분산 투자를 하라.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했어요? 메인 종목들 조선이든 이제 원전이든 이런 거랑 가져가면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비중을, 수익을 보면 여기다 비중을 더 실을 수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분산 투자를 슈팅을 뭡니까? 사월, 오월 가져가면서 만약에 이제 뭡니까? 조선과 뭐 이제 에이피알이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실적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실적 올라오면은 이때 오월에 실적 나오면은 더 올라갈 거 아닙니다. 주가가 좋으니까. 이런 것들을 비중을 미리 더 실어놓은 거예요. 이 소액으로 관세와 이 트럼프 수혜주 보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여기서 도움을 드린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리 주님들. 자, 여기 입장을 하는 거는 문자를 남기셔야지만 승인 요청 바로 해드립니다. 아니면 승인 링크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제 번호로 꼭 문자 남기셔서 봉선장, 자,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서 꼭 문자로 남기셔야지만 승인 링크 바로 보내드립니다. 누군지 모르면은 아무도 저희가 승인 요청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꼭 문자 남기신 분들은 승인 요청 해드린다는 거 꼭 참고하셔서 남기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님한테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자, 수익이 잘 안 난다, 손실이 더 크다 수익보다. 그리고 매번 다음 주 빠르게 급등할 종목들 매일 추천 나가면서 이런 이슈와 예, 실시간 대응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예, 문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비 이제 공짜잖아요, 문자도. 그러면서 매일 추천주가 두 개 이상 올라가고 매수 매도 타이밍, 타임, 주식은 뭐다 정보도 있지만 타이밍, 차트 분석인데 이 타이밍을 못 잡겠다 하면은 어, 이렇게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주님들 꼭 문자 남기셔서 저 한 배 타셔서 크루징에 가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